사랑과 평화다. 제8장 재파월을 준비하다. 쇼크와 교훈. 내가 이같이 고통받는 곳에 오게 된 것도 우연이 아니었다. 나를 돕는 하나님은 어디로 가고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까지 가서 죽으신 예수님은 어디로 갔나? 야속하게 생각하였건만 실상 나로 하여금 그 뼈저린 고통을 받고 겪어보게 하여 내 밑에 지도자들이 사람을 무력으로 다스리거나 하늘법에 어긋난 행위를 할 때 이들을 가르치고 다스릴 수 있도록 체험하게 하신 것이었다. 그 한 달은 나에게 지옥 같은 고통의 시간이었지만 지옥의 고통을 받던 전우들은 자유롭게 해주어 일생 동안 잊을 수 없는 추억이 되었고 그 뼈를 깎는 고통을 통해 깨달은 것을 인생 살면서 큰 교훈으로 삼고 살아가게 되었다. 이 세상에는 아직도 K하사같이 자기 인생의 고통을 핑계삼아 죄 없는 자들을 괴롭히는 자들이 많으니 모두 버릇을 고쳐야 되겠다. 안 고치면 결국 K하사와 같이 되고야 말 것이다. 적근산 및 육단리 15사단 수색중대 1967년 겨울 이후 수십 년이 지나 이 사건을 집필하는데도 그날이 생생하기만 하다. 뼈를 깎는 듯한 고통을 받았기 때문에 그때를 생각할수록 비참한 상황들이 떠올라 눈에 환하다. 나는 그때 K하사에게 매맞은 일로 잠이 안 와서 일기장에 나의 인생을 시로 슬피 읊어 써 놓았었다. 아, 밤마다 내 뼈와 내 전우들의 뼈를 깎는 고통이 연속된다. 살을 에는 전선의 겨울. 아, 이렇게 살면서 지구 한 모퉁이에 있는 나는 과연 무엇을 남기고 갈 것인가? 저 밀림의 호랑이는 가죽을 남기고 저 광야의 코끼리는 상아를 남기고 가는데 나는 이름도 없이 죽어 무덤 앞에 비석만 남기고 갈 것인가?
이름도 없는 비석이 나에게 무슨 소용 있으랴. 오 주여, 나를 주의 의로운 도구로 쓰시옵소서. 내 삶의 흔적이 세상에 길이 남아지도록 내 가는 곳에 사랑과 평화가 있게 하옵소서. 눌린 자들 꺼냈으니 또 어디로 가오리까? 나를 인도하시옵소서. 군대에서 밤중에 기합받고 구타당했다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 요즘 군생활하는 사람들은 이해가 잘 안 될 것이다. 1967년도는 나뿐만 아니라 모두가 그렇게 살았던 시대였다. 지혜의 잠언 40집 721. 육계에서나 영계에서나 눈으로 동시에 수만 가지의 만물을 본다. 그것이 다 계시가 아니고 그 중에서 한 가지를 찍어서 특히 깨닫는 것이 계시다. 722. 마치 육이 생시의 만물을 보듯이 꿈에서도 자기 혼이 각종 것을 보게 된다. 그 중에서 특히 잘 보이고 깨닫는 것이 있다. 그것이 계시다. 723. 성자는 계시할 것이 있으면 특히 한두 가지를 부각되게 보여주며 말씀하신다. 말로 안 하고 만물의 실체를 보여주며 하늘 언어로 말씀하여 깨닫게 하신다. 724. 본다고 해서 다 계시가 아니다. 생시에 눈을 뜨면 수만 가지의 만물을 본다. 만일 만물 전체를 다 보여주면서 계시한다면 그것은 만물의 아름다움을 말씀하신 것이다. 725. 성자가 하시는 모든 말씀이 계시이니라. 726. 계시도 쪼개서 보기다. 대화 계시가 있고 어떤 것을 특별히 보여주고 말해주는 특별 계시가 있고 자기 행위를 깨닫도록 하는 깨달음의 계시가 있다.
727. 육도, 혼도, 영도 신령한 차원에 이르면 계시를 확실히 분별하느니라. 728. 설교 말씀은 성자의 계시 말씀이니라. 729. 잠언은 깨달은 것과 성자가 계시하신 말씀들이니라. 730. 누구든지 계시는 다 받을 수 있다. 다만 차원에 따라 다르다. 사명에 따라 계시를 받는다. 또한 때에 따라 합당하면 그 사람에게 계시를 주며 깨우쳐 주신다.